사도행전 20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키워드는 돌아가는 길, 말씀에 대한 열정, 성령님의 말씀 사역입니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밀어라. 아멘. 에베소에서의 소요가 그쳤습니다. 사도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하고 계획했던 여정을 위해 길을 나섭니다. 마게도냐 지방으로 이동했고 그곳의 교회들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헬라, 즉 그리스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이전에 갔던 아가야 지방일 것입니다. 거기서 세 달을 머물렀습니다. 그 후에 배를 타고 수리아의 안디옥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유대인들이 그를 해하려고 공모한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바울은 그들을 피해 육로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게 됩니다. 4절을 보면 바울의 동역자들이 나오는데 이름들을 볼 때 헬라 출신 사람들로 보입니다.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 더베 사람 가이오, 디모데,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입니다.
아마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헌금을 보내기 위해서 각 교회에서 대표로 보내진 사람으로 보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 3절을 보면 고린도 교회가 모금을 해서 예루살렘 교회로 보내는데 그것을 믿을 만한 사람들에게 들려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로마서 15장 26절 27절을 보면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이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을 위해 연보를 했는데 그것은 자신들이 받은 영적 은혜에 대한 감사로 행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기쁨으로 그것을 보냈었습니다. 다시 사도행전 맥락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먼저 보낸 사람들을 사도 바울이 뒤따라가는데 5절을 보면 다시 우리라는 말이 나옵니다. 누가가 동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일행은 빌립보에서 무교절을 지키고 배로 드로아로 이동하며 먼저 간 형제들을 만났습니다. 거기서 일주일을 머물렀습니다. 그 주간의 첫날에 떡을 떼기 위해 모였습니다. 교회는 주께서 부활하신 이후로 안식 후 첫날, 즉 한 주의 첫날인 일요일을 주의 날 혹은 주일로 보냈습니다. 그날은 주께서 부활하신 날이며 또한 성령이 강림하여 교회가 시작된 날이기도 했습니다. 교회는 그렇게 초기부터 주일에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떡을 뗀다는 표현은 성찬을 가리킬 것입니다. 성찬은 말씀을 강론하는 것과 함께 시행되었습니다. 바울은 떠나기 전에 말씀과 성찬을 나눴는데 떠나기 전에 최대한 많이 말씀을 나누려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강론이 밤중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윗다락에는 등불을 많이 켜고 있었고 아마 그로 인해 공기는 탁해졌을 것입니다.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게 되었고 바울은 계속해서 강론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참고로 이 본문은 사도나 그 누구도 유두고의 졸음에 대해 비방하거나 꾸짖지 않습니다. 아마 그는 하루 종일 노동을 하고 참석한 상태일 것이며 길어진 강론을 듣고자 버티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는 신실하고 열심히 있었지만 잠을 이기지 못했던 것 뿐이었습니다. 유두고는 3층에 있었는데 졸다가 추락을 하고 맙니다. 사람들이 그를 보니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 의사인 누가가 여기서 죽음이 의심되는 상황이라고 기록하지 않고 분명히 죽었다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위에 엎드려 몸을 안고 사람들을 조용히 시키며 그에게 생명이 있다고 말합니다. 아직 죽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다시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엘리야와 엘리사 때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하지만 바울이 선지자들을 흉내낸 것은 아니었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를 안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유두고는 다시 살아났고 떡을 떼어 먹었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 일로 교회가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13절을 보면 다시 우리의 이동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누가와 또 다른 동행자는 배를 타고 먼저 앗소로 갑니다. 사도 바울은 육로를 택하여 앗소에서 그들을 만납니다. 육로를 택한 이유는 안전 문제로 보기도 하는데 드로아에서 앗소의 길은 험한 산지로서 산맥을 넘어가야 했었습니다. 앗소에서 배를 타고 이동했던 것을 보아서 육로를 택한 것이 길의 문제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홀로 기도할 시간을 얻기 위해서라고 보기도 하는데 정확한 것은 알 수 없습니다. 바울은 우리와 앗소에서 합류해서 배를 타고 약 70km를 이동해서 미둘레네로 이동했습니다. 다음 날은 기오로, 그 다음 날은 사모로 이동했고 그 다음 날은 밀레도에 이르렀습니다. 밀레도는 에베소에서 남쪽으로 45km 정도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바울은 아시아의 교회들, 특히 에베소 교회를 돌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했기 때문에 에베소를 그냥 지나치는 경로를 택합니다. 그래도 에베소 교회에 대한 애정어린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내일 본문 17절을 보면 차선책으로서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밀레도에서 만나기로 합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사도 바울의 애정어린 마음들과 진지한 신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는 늘 그랬듯이 복음을 전하면 끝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가기를 바라며 지나온 곳들을 돌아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드로아에 있는 성도들과 보냈던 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 조금이라도 더 전할 수 있기를 바라며 강론을 계속해서 이어갔습니다. 밤이 새도록 자신에게 있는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주님의 교회를 향한 열정이었습니다. 그는 언제 돌아올 수 있을지 몰랐고 할 수 있는 한 주께서 가르치신 하나님 나라를 힘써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뜨거운 열정과 사역은 그의 열심만으로 될 일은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교회가 있었기 때문에 그 시간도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역사에서 우리가 여러 번 보았듯이 시기하는 유대인들로 인해 회당을 떠나고 그들에게 더 이상 복음을 전하지 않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이날들의 역사는 그러므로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들의 역사였습니다. 그곳에 있는 성도들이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은 에베소 교회 못지 않았습니다.
졸다가 떨어져 죽었던 유두고는 비난을 받아야 할 사람이 아니라 칭찬을 받아야 할 사람입니다. 그는 하루의 노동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 쉬지 않았고 이제 곧 떠날 사도의 가르침을 듣기 위해 그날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시간이 늦어지고 몸이 피곤했지만 그는 끝까지 그 말씀을 듣기 위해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러던 중에 사고가 났던 것입니다. 유두고의 추락 사건은 열정적으로 말씀을 사모하는 사도와 교회의 역사입니다. 물론 그 모두를 이끄시고 열매 맺게 하신 것은 성령님의 역사였습니다. 성령님은 각 사람들의 마음이 거룩한 열망으로 불타게 하시고 주를 바라보고 달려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안에서 평안과 위로를 얻으며 삶의 방향을 찾고 달려가게 하셨습니다. 위의 것을 바라보며 살게 하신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끄십니다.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시는 말씀으로 이끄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심장은 거룩한 열망을 가지고 살게 합니다. 악한 것을 미워하고 버리고 떠나게 합니다. 진리를 추구하고 사모하며 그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하게 합니다. 그 가운데 자기 길을 찾아가게 하십니다. 말씀은 그 모든 복된 것의 출발입니다. 말씀을 통해 방향성을 설정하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 욕망을 따라 방향을 정하게 될 것입니다. 종종 그것이 사람들이 보기에 고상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많은 박수와 칭찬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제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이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곳인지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악은 미세한 입자와 같아서 어느새 스며들곤 합니다. 우리 마음을 교란시키고 헷갈리게 만듭니다. 그러나 말씀에 뿌리내린 성도들은 분별력을 가지고 의지를 발휘하여 악한 자리를 떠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 삶 가운데 일으키시는 역사입니다. 삶을 바꾸는 것은 어떤 업적을 눈에 보이게 이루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소한 변화처럼 보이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야말로 놀라운 기적적인 일입니다. 습관을 바꾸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바꾸는 것이 어렵습니다. 성령님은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변화를 일으키시고 우리 모든 행실에 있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십니다. 성령님의 말씀 사역의 복됨을 깨닫고 적극적으로 열의를 가지고 그 일에 동참하여 열매 맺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백성입니다. 위의 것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마음이 진정 주께 들러붙어 있게 하시옵소서. 주를 향한 사랑으로 달려가게 하옵소서. 차지도 뜨겁지도 않은 신앙이 되지 않게 하시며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주를 향한 뜨거운 사랑으로 살게 하옵소서. 그 행복한 열매를 맛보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